안녕하세요, 불량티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오십팔 년 만에 메이저 대회 우승을 꿈꾸고 있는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의 BEST 십일을 선정하였습니다. 선정 기준은 최근 일 년 동안의 A매치 기록을 바탕으로 정리하였습니다. 골키퍼에는 조던 픽포드입니다. 유로 이천이십 정경기 선발로 나서 팀을 결승으로 이끈 픽포드. 그는 이천이십이 월드컵에서 역시 정경기 선발로 뛰었기 때문에 유로 이천이십사에서 매우 강력한 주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일 년간 A매치에서 거의 모든 경기에서 픽포드가 잉글랜드 골문을 지켰고 그 외 두 경기에서 아스날의 램스데일, 크리스탈 팰리스의 샘 존스톤 정도가 섰을 뿐이었습니다. 램스데일이 픽포드보다 네 살 어리기 때문에 차기 잉글랜드 국대 수문장이 될 확률은 높지만 소속팀 아스날에서 다비드 라야에 밀려 경기 출전수가 떨어지고 있고 순간적으로 혼이 나간 실수가 그의 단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당분간 구십사 년생 픽포드가 사우스게이트 감독의 총애를 계속 받을 전망. 왼쪽 풀백에는 키에런 트리피어입니다. 이천이십이 월드컵에서 정경기 선발로 나섰던 붙박이 레프트백 루크쇼가 심각한 근육 부상으로 대표팀에서 일 년 동안 거의 못 뛰고 있는 사이에 최근 브라질 벨기에와의 경기에서 벤 칠웰이 왼쪽 수비수로 낙점되나 싶었지만 이 선수마저 햄스트링 부상 폭탄을 달고 있다는 점 때문에 오른쪽에서 뛰던 키에런 트리피어가 왼쪽으로 땜빵으로 뛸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적전 나이인 트리피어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리그 도움 열 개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측면에서 활발한 공격 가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부상으로 신음 중인 잉글랜드 왼쪽 수비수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잉글랜드 입장에선 있고 없고의 차이를 만드는 최상의 레프트백은 루크 쇼지만 부상이 뼈아픕니다. 오른쪽 풀백에는 카일 워커입니다. 한때 잉글랜드 수비가 백 쓰리 전술을 쓰면서 스토퍼로 내려가기도 했던 워커가 팀이 다시 백포로 바꾸면서 오른쪽 수비로 돌아갔습니다. 피지컬적으로 뛰어나긴 하지만 공격보다 수비적인 능력이 탁월해 아놀드보다 국대에서 중용받는 이유이기도 하고 수비 기여도가 높은 덕에 좌측 풀백이 자유롭게 공격을 갈 수 있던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트리피어와 마찬가지로 천구백구십 년생인 덕에 그 역시 나이가 꽤 많은 편이긴 하지만 큰 대회를 앞두고 든든한 안정감을 중시하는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카일 워커를 주전으로 쓸 것이 확실시됩니다. 조별리그에서 큰 점수차로 앞설 경우에 아스톤 빌라의 에즈리 콘사 등을 기용하며 체력 관리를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 센터백엔 존 스톤스입니다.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서 환상적인 수비를 통해 팀의 사강행을 이끈 존 스톤스는 잉글랜드의 수비 핵심이 되었고 이천이십삼 년엔 피파 월드베스트 십일에 선정되면서 세계 최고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그런데 치명적인 문제가 존재했습니다. 바로 존 스톤스가 자주 다친다는 것이었죠. 햄스트링과 엉덩이 부상으로 최근 이 년 동안 리그 이천 분 이상을 소화한 적이 없는 그는 국대에선 그나마 거의 모든 경기를 뛰고 있긴 하지만 만일 그가 부상으로 낙마한다면 팰리스의 마크 게히, 브라이튼의 덩크가 대체자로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뮌헨에서 다시 부활의 날개짓을 펼치고 있는 에릭 다이어도 다시 사우스게이트 감독의 선택을 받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센터백엔 해리 맥과이어입니다. 센터백 맥과이어가 잉글랜드보다 다소 약한 팀을 상대로는 실수티가 나지 않지만 공격이 강한 브라질 같은 팀을 만나면 여지없이 흔들렸습니다. 확실히 역습이나 롱볼에 취약하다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를 해결해야 잉글랜드의 우승 밑그림이 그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타개할 수 있는 방법도 벤 화이트를 써서 빌드업에서 유리함을 가져가 보는 것도 좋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후 센터백에서 오른쪽 풀백으로 포지션을 바꾼 화이트이기에 아쉽습니다. 게다가 사우스게이트 감독과 벤 화이트의 관계도 껄끄럽지 못한 것이 국대 발탁을 늦추고 있는 중. 그래도 벤 화이트가 언젠가 국대로 돌아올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한편 맥과이어가 국대 활약은 무난한 편이므로 사우스게이트 감독의 선택을 받을 것입니다. 그에 대한 신뢰가 견고하기 때문이죠. 첫 번째 미드필더엔 데클란 라이스입니다. 잉글랜드의 수비형 미드필더의 핵심이고 재능은 천재적이지만 아직 큰 경기 경험이 적은 마이누, 폼이 전체적으로 내려간 조던 핸더슨을 빼면 현 잉글랜드의 수비적인 미드필더로 필수격인 라이스. 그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케인 워커 부상으로 인해서 첫 잉글랜드 국대 주장완장을 차기도 했습니다. 유로 이천이십 대회에서 라이스는 잉글랜드 선수 중 가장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또 좋은 경기력까지 함께한 선수였습니다. 공격진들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플레이를 하게 해주고 수비적으로 커버해주는 능력까지 출중한 라이스는 이제 어떤 선수와 뛰어도 보완을 잘해줄 수 있는 선수로 성장했습니다. 두 번째 미드필더는 마이누입니다. 벨기에와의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여러 보여줬던 마이누가 부상을 당했던 핸더슨보다 경쟁에서 우위를 보여주고 있어 향후 잉글랜드의 상위 옵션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향후에 라이스 마이누 조합이 동시에 가동될 수 있다는 시나리오도 계산이 됩니다. 물론 풀백 아놀드를 미드필더로 쓰는 방안도 제시되기도 했지만 사우스게이트 감독이 균형을 중시하고 중원에서 안정적인 것을 원하기 때문에 풀백의 공격 참여 시 공간을 커버하는 능력이 있는 선수들을 쓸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아놀드처럼 도박적인 포지션 변경까지 하기엔 유로대회가 너무 중요합니다. 아놀드를 사이드 풀백으로 쓰지 않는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경기가 안 풀릴 시에 마이누를 빼고 투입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미드필더는 주드 벨링엄입니다. 지난 세 번의 메이저 대회에서 잉글랜드는 사 강 준우승, 팔 강이란 나쁘지 않은 성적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유로 이천이십사를 앞두고 잉글랜드에 부족했던 창의성과 번뜩이는 킬러 능력을 갖춘 선수들이 여럿 나타났습니다. 대표하는 선수가 바로 주드 벨링엄. 레알 마드리드에서 박스박스 유형의 미드필더임에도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스물두 골 십 도움을 기록하며 역대급 라리가 데뷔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잉글랜드 국대에선 다소 위쪽에서 올렸으면서 공격 재능을 펼쳐 보이고 있고 실제로 본격적으로 공미로 활약한 지난해 십이월부터 그는 네 경기에서 두 골 삼 도움의 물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발롱도르 수상에서 음바페, 해리 케인과 경쟁 중인 그는 챔스와 유로에서 활약에 따라서 차기 발롱 수상에 가까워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왼쪽 윙어에는 필 포든입니다. 왼쪽 윙에 메디슨이나 래시포드를 써왔고 또는 그릴리시, 스털링까지 인재가 넘쳐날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잉글랜드 국대에서 만족할 만한 활약을 한 선수는 없었습니다. 이선 라인 전체에서 모두 뛸 수 있는 필 포든이 이제 이 왼쪽 다리에서 위치하게 될 것으로 보는데 원래 선호하는 다리는 오른쪽이지만 말입니다. 전성기에 접어든 이천 년생 필 포든, 그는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리그에서만 공격 포인트 스무 개 이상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국대에선 일 년 동안 한 골이란 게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맨시티의 과르디올라 감독은 포든에 대해서 골에 대한 엄청난 재능, 축구계 최고가 될 수 있는 재능을 가진 선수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사우스게이트 감독이 보수적인 기용이 강해서 래시포드를 써왔지만 이천이십사 년 삼월 big name도 유로대회 명단에서 탈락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래시포드는 앤서니 고든에게까지 폼이 밀리고 있습니다. 필 포든이 이제 선발급으로 올라섰지만 사우스게이트 감독이 포든을 제대로 활용을 못한다는 비난이 많았기에 고민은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른쪽 윙어에는 부카요 사카입니다. 필 포든과 동 포지션이지만 그 역시 올 시즌 어마어마한 활약으로 필 포든과 거의 비슷한 공격 포인트를 리그에서 쌓아 올렸고 잉글랜드 국대 또한 거의 고정으로 오른쪽 윙 자리를 맡아왔습니다. 따라서 다른 포지션에 비해서 확고한 주전이라 할 수 있는 것이고 부상만 아니라면 유로 대회에서 사카는 주전으로 오른쪽 자리를 누빌 것입니다. 백업으로는 보웬이 있는데 사카와 보웬 모두 왼발을 주무기로 쓰고 있는 선수이기에 잉글랜드 오른쪽 윙어들은 짝발 선수들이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카가 최근 들어서 잔부상이 있긴 하지만 이천이십 년 이후 매년 이천 분 이상 뛰어온 철강왕이기 때문에 부상 회복 후에 대표팀으로 복귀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야와 센스, 드리블, 패스까지 여러 능력이 뛰어난 사카는 국대에서 역시 큰 활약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포워드에는 해리 케인입니다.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뮌헨으로 이적하고 난 뒤 마흔세 경기에서 마흔네 골 십일 도움을 기록 중인 케인이 없는 잉글랜드 국대는 이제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케인은 역대 잉글랜드 국대 최다 득점자 위치까지 올랐지만 아직 메이저 대회 우승 경험이 없습니다. 클럽도 마찬가지지만 말이죠. 오히려 유로 우승을 한다면 클럽보다 빨리 국대에서 트로피를 들 수 있습니다. 부상으로 이천이십사 삼월 A매치에서 잠시 제외된 것만 빼면 케인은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서부터 이천이십삼 년 연말까지 일 년 동안 열네 경기에서 열한 골 오 도움으로 공격에서 단연 돋보이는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유로 이천이십 대회에서 십육 강부터 준결승까지 매경기 득점을 해가면서 잉글랜드의 결승행을 이끈 일 등 공신인 그는 이번 대회에서 자신의 원톱 자리를 지키면서 득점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백업으로 거론되고 있는 인물이 바로 아스톤 빌라의 와킨스. 득점과 도움을 모두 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무난한 조편성과 토너먼트 대진운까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잉글랜드의 황금세대가 이제는 정말 그 결실을 맺을 수 있을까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역대급 게으른 천재로 월드컵에서 아홉 경기 아홉 골을 넣으며 이천 년대 초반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하나였던 원조 황소 공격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